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쉐보레 더넥스트스파크 엘티제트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칠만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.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측면 사진, 전면 사진, 측면 사진, 측면 사진, 후면 사진. 네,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. 앞좌석, 뒷좌석 진짜 깨끗하죠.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오백팔십삼 킬로미터. 앞좌석, 네, 내비게이션, 오토미션, 오토라이트, 차선 이탈, 블랙박스는 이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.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. 어, 차 상태는 너무 좋아 보이네요. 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요. 아, 타이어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, 교환할 때 됐다 싶으면은 저희가 교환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, 사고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